안녕하세요. 네, 저는 영화 여행과 나날에서 각본가 이 역을 맡은 심은경입니다. 진짜 무겁다. 와. 여기 저 하나만 잠깐 맡길게요. 아이고. 네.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아시는 분들 얼굴도 이렇게 보이고, 아유, 막상 말을 하려니까 긴장이 되네요. 네, 여행과 나날은 저에게 있어서 너무 특별한 영화입니다. 저를 좀 바꿔준 영화이기도 하고요. 이 소중한 영화를 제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과 함께 오늘 나눌 수 있게 되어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영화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이 영화가 여러분들로 하여금 어떤 새로운 세계로의 어떤 체험이 되실 수 있게 또 이끌어주는 그런 영화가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